아멘. 우리는 한 새 사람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이제 한 새 사람의 생활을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의 운명입니다.
아멘.
네.
또 이 특권입니다. 이 한 새 사람의 생활을 사는 것과 이 반대되는 것이 한 새 사람의 생활을 사는 겁니다.
아멘.
태어날 때부터 계속 단체적인 한 옛 사람의 생활을 계속 살고 있었습니다.
아멘.
어, 에베소서 사 장에서는 그 옛사람을 표현할 때 그 속이는 것의 욕정을 따라 썩어져가는 옛사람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아멘.
속이는 것은 사실은 사탄입니다. 우리 육체 안에 있는 사탄이 우리 육체의 욕망을 자극해서 이 썩어질 것을, 썩어져가는 것을 추구하게 만드는 겁니다.
음.
이거 우리를 완전히 속이는 겁니다. 옛 사람이 추구하는 것들을 그 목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재물을 추구하든지, 또 지식을 추구하든지, 명예를 추구하든지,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든지, 그게 우리가 여기 교회에서 말한 자아, 자기 목적, 자기 영광을 추구하게 만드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주님.
그래서 결국은 썩어져 가는 겁니다.
아멘.
그것이 먼저 썩어져 가든지 우리가 썩어져 가든지.
음.
그 솔로몬은 이 늙음하게 항상 땅의 것을 추, 추구하다가 늙음하게 정신이 들었습니다. 어, 내가 옛사람을 살았네.
어.
이제 나는 더 이상 험한 것을 붙잡지 않으리.
아멘.
나는 이때까지 사탄에게 속았다. 나는 그 실제이신 하나님께로 돌이킨다. 그렇게 사는 것이 아가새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사탄도 여전히 우리가 옛사람 안에 살 수 있도록 또 주님 아는 것들을 추구하도록 계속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봐라, 저 사람은 이렇게 산다. 저 사람은 이렇게 잘 산다. 이 친구는 이렇게 한다. 저 사람처럼 살아라. 그러나 우리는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다 해 아래에 있는 것들이고 옛 창조에 속한 것들이고 다 썩어져 없어질 것들입니다.
아멘. 아멘.
예, 생각을 영으로 돌이키고 생각을 하늘을 두고 해 아래에서 해 위에 있는 새 창조를 추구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미 새 사람이신 주님은 이 땅에서 모든 과정을 거치셔서
아멘.
하여 성취하시고 획득하시고 도달하신 것을 다 가지고 이제 하늘들 위에 보좌 위에 앉아 계십니다.
아, 아멘.
거기서 그분 자신의 어떠함이나 그분이 다 이뤄놓으신 것들을 우리에게 분배하시고 전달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분이 아무리 주고 싶어 하셔도 코드가 맞아야 됩니다.
아멘.
어떻게 우리가 우리에게 분배하시고 전달해주고 싶어 하시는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광대하신 그리스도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생각을 영에 두는 것이고 생각을 위에 둠으로 그 생각의 영 안에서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새 사람의 그 실제인 주님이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를 차지하시고 적심으로 우리를, 우리를 새 사람의 실제 안에 살도록 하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사실 우리도 생명과 본성과 조성과 표현에서 그리스도가 되게 하는 겁니다.
아멘.
아, 속속들이 그리스도가 되지 않는다면은
음.
아, 완전한 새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고린도전서 삼 장의 말씀처럼 새 사람 안에는 그리스도가 모든 지체이시고 모든 지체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또 우리가 새 사람인 그리스도로 온전히 적셔지고 조성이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자아를 구하지 않고 자신의 목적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주님이 땅에 하신 것처럼 아버지에서 사신 것처럼 아버지의 말씀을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시고 아버지의 영광을 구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 자신에 의해서 살지 않고 우리 자신의 말을 하지 않고 우리 자신의 일을 하지 않고 우리 자신의 뜻을 구하지 않고 우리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뜻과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그런 자가 되게 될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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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우리가 단체 생활을 할 때 이
네.
아멘.
단체적인 하나님 사람의 생활이 한 세 사람의 생활입니다.
아멘.
우리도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한 세 사람의 생활을 살 수 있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권명자 자매.
아멘. 한 세 사람의 생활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 우리가 한 새 사람의 생활을 사는 것은 정말 우리가 노력해서가 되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분의 생명이 내 안에 자라는 만큼 정말 그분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어, 날마다 한 단체적인 새 사람 안에서
네.
아멘.
정말 주님을 살고 주님을 함께 먹고 마심으로 정말 당신의 생명이 더욱 자람으로 정말 당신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정말 이제 내가 사는
아멘.
네.
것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들을 이렇게 한참 만에 이렇게라도 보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아멘.
정말 주 안에서 주 우리 지체들을 사랑합니다.
네.
할렐루야.
주 예수님,
아멘.
아멘.
아멘. 당신이 더욱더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들어오기 위해서 젊은 사람까지 섭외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laughs>
아멘. 할렐루야.
그런 열정이 주님!
네.
아멘.
아멘.
하나님, 한 말씀.
예, 주 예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아멘.
아멘.
아, 권자민이 참 보니까 반갑네요. <laughs> 우리는 어쨌든 어, 만나야 되고 참 봐야 이렇게 정말 공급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멘. 저도 반가워요.
아멘.
아멘.
네.
아, 우리가 이제 한 새 사람 안에서 창조되고 한 새 사람의 생활을 살아야 되는데 어, 우리 자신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그 영으로 들어오신 그 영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를 통해 사실 때 우리가 아, 그 새 사람의 생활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아멘.
아멘.
아, 주 예수여, 어, 주님께서 이 땅에 사셨을 때 그, 그분은 사람으로 사셨지만 자신을 살지 않으시고 그분이 보내신 아버지의 뜻과 아, 아버지의 목적과 영광을 구하면서 사신 것을 오늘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음. 아멘.
아멘.
우리가 그러한 본으로 보여주시고 그러한 생명을 이제는 우리 안에 그 생명으로 들어와 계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예.
아멘.
아멘.
아, 매일 매 순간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살게 하실 때 그게 바로 새 사람의 생활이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마, 많은 때에 우리는 이제 그리스, 어, 이 땅에 예수님이 살으신 그 생활의 본을 따라서 살아야지 하면은 그건 옛사람의 그 어떤 생각이고 옛사람의 어떤, 어, 자신을 개발시키는 거라는 것입니다.
음, 아멘.
많은 때에 이제 그런 자신을 개발시키고, 어, 이렇게 어디 공자의 그런 <laughs> 가르침처럼 자신이 주님처럼 살아봐야지 하는 게 아니고 새 사람 안에서는 우리는 그리스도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 이러한 생활을 어, 매일 배우기 원합니다. <laughs> 여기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실제대로 그리스도를 배움으로써 우리는
아멘.
아멘.
우리 자신의 문화를 사는 것이 아니고 한 새 사람의 생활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는 옛사람 안에 옛사람도 가지고 있고 우리의 속사람도 있지만 이 새 사람을 살기 위해서는 옛사람을 매 순간 이렇게 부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이 땅에 그분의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도 누구든지 나를 따르기 위해서는 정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따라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오늘 우리도 어, 주님을 본으로 그분을 틀로 매일 그리스도를 어, 우리 생명 안에서 정말 음, 배우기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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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 예수님, 우리가 그 사랑을 놓치지 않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어떠한 곳에 처해 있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회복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 예수님,
아멘.
주 예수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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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손에
예수님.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앞에서 어, 대목을 다 해보니까 저는 별로 할 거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게 쉬운 거를 하겠습니다.
아멘.
저의 마음이니까요.
아멘.
수고, 수고하고 짐진 사람들이여 다 내게로 오, 오게 하십시오.
아멘.
내가 여러분에게 안식을 줄 것입니다.
아멘.
나는 마음을 온유하고 겸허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에게 오십시오.
아멘.
배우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혼이 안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멍에는 편하고 나의 짐은 가볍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어, 나의 자아를 버려야 되고 목적을 버려야 되고 야심을 버려야 합니다. 그런 것들은 반드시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네.
아멘.